사실상
야! 라고 해도 돼?
개밥이다님 별풍선 5개
여보세요.
어.
감사합니다. 마코 가자 키키으 키키으.
야, 깨박아!
왜?
너 내 동생 알아?
너 동생?
시엄님 초콜릿 5개.
어. 내
모르는데?
킴성태 무시하냐 개밥이다님 마코 버릴
동생 방송하는 거 몰라?
아, 방송하는 거 알지?
내 동생이 이쁘나 내가 이쁘나 봐줘.
둘 다 못생겼으면 어떡해?
아, 한 번만, 한 번만.
오케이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
어.
어, 뭐야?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지?
제가 더 이뻐서요? 지랄하네.
지랄 안 했는데?
아니, 내 동생.
수박이 한번 봐볼게요. 한번 비교 좀 해볼게. 수박이 새끼야 면상보. 내 눈, 내 눈, 내 아이스. 내 눈. 존나 못생겼다 진짜. 넌 진짜 솔직히 캠빨하냐?
내가 더 낫지 않아? 솔직히 내가 더 낫지?
근데 왜 이렇게 안 닮은 거 같지? 아닌가? 아니 뭐야, 동생분이 왜 이렇게 면상이 바뀐 거 같지? 혹시 튜닝했어?
아니, 내 동생 똑같아.
그래? 이렇게.
야, 내가 내 동생처럼 저렇게 땡땡대냐?
야, 넌 더 심해.
진짜? 아, 네. 나 예전 깨박이 학고 시절부터 깨박이 잘 되겠다, 넌 잘 될 거야 응원했던 사람 바로 나!
그리고 근데 못 바꿀 거야. 태생적으로 그러기 때문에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환생을 해야 돼.
아, 싫어, 싫어. 나 바꿀래. 아, 싫어.
야, 그래도 내가 수박 너가 다행인 게 느낀 게 뭐냐면 외질보단 낫더라. 외질식. 그 새끼 정말 악마 데빌 그 자체. 어?
야, 지혜가 얼마나 착한데.
야, 이 새끼야, 착하고 말고 그게 아니라니까.
너가 말빨이 지니까 그렇지.
너 심한 줄. 지는 게 아니야. 그 새끼 말이 안 통하는데 뭐 말이야. 말이 통해야 뭐 말을 하든 말도 하지. 걔 하루 종일 땡땡거리고 뭐라 하는데 어?
40명 남을 때까지는 먼저 죽은 사람 생기면 찐막이죠. 예.
제가 다시는 이제 유튜브 소스 뽑으러 안 올게요. 여러분 진짜 잘못했어요 진짜.
뽑았다고 안 하면 그 다 유튜브 구독자분들 농락하는 거지. 아, 안 돼, 그리고.
맞아요. 맞아.
알려줘.
나는 가끔 져주잖아. 근데 지혜는 져주지 않아서 그래. 내가 봤을 때.
왜 지는 법을 모르는 거야? 어?
너도 모르잖아.
나 봐. 나 맨날 미션 걸어주냐? 일부러 안 깨고 지잖아.
아, 하긴.
킬레기 7연패지. 아이, 병신.
수박 학교 간다.
아?
학교 갈게, 학교. 비행기가 후져가지고 모르겠네요. 밀타만 할 거야, 밀타랑. 나이스. 너 이렇게 오늘 용맹하냐?
아, 여기 있다!
기다려봐.
여기.
예.
나이스. 여기!
얼른
또 있다, 하나 더.
잡았어. 두 명 잡았지?
나이스. 어. 또 있는데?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뭐야, 씨. 이 새끼 이거 발소리 숨겼거든? 발소리 안 나. 여기다, 여기 강당. 발소리. 씨발, 옥상이었네. 오!
나이스.
오!
나이스. 잘 가요. 어, 또 있다.
뭐야, 이 새끼. 딴 팀 왔어. 딴 팀 붙었다, 이거. 뭐야, 얘. 더 왔어, 더 왔어. 왔다. 야, 이 전학생이 있네?
내가 많이 때려놨어.
족밥으로 보여, 이 새끼야.
왜 그러는 거야? 야, 아, 진짜 양아치냐? 한 대.
한 명 기절kill, 기절kill.
돌이야? 돌 있는 애 킬이야?
아니, 아니, 아파트야. 이 새끼가 잘해.
아, 진짜. 하나도 안 보여.
내 앞에, 내 앞에. 됐다, 됐다. 기절. 거의 라스트인 것 같아. Y자.
안 보인다.
한 대 더. 눈을 떠, 이 새끼야! 스마트폰 노란빛.
그쪽으로 갈게, 그냥.
아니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왼쪽으로 펴야 돼. 올 거면. 왼쪽으로 피면 잡아. 왼쪽.
아, 확인.
어. 하기쯤 피면 돼. 얘 아무것도 못해.
아, 뭐야.
나다! 나이스! 수박 주스 몇 개 있어?
나? 2개.
풀도핑 때린다.
선기생레바 그 공방대.
언덕 자수할래? 여기 언덕?
어.
캐! 포파급 가라. 너무 많이 든 거 아니야? 저 아래 연마 잡으자 보이지? 335.
아, 뭐야.
아, 연마 오네. 왼쪽, 왼쪽 좆됐다 이거. 왼쪽 봐, 왼쪽, 왼쪽 좆됐다.
보는 중. 뛴다.
빼줘야 돼, 빼줘야 돼. 나 개피라. 바위 엄폐 잡을게.
필.
혼자 해야 돼, 혼자. 기절, 기절. 천천히 해봐. 피 닦을게. 존나만 씨발띠 풀 스쿼드 온다 씨발에.
여기로 온다.
또 있지?
두명 기절. 라스트 하나. 아, 이거 아래는 못 닦겠다. 이거 아래는 무리하면 안돼. 존나. 야, 화염병 니게야! 일로 와봐. 백업.
어, 뭐야, 어디야?
가봤어. 일로와, 일로와.
나 어차피 첫 번째 기절이야.
일로와. 살린다. 가만히 있어. 피 닦아. 우리 뒤에서 붙는 거 조심해. 32명 존나 많아. 기절 연막 하나면 되죠? 해우소 아니야 하나? 다컷 아래 컷. 해우소 팀.
나이스.
세웠다 내 앞에 바로.
탔다. 아, 반동이 안 잡히는데?
뒤 오는 거 조심해. 빨리 잡아야 돼. 잡았어. 뭐야? 직사라고?
뭐야?
이럴 놈.
앞에서도 온다. 또 온다.
누가 왜 직사하지? 예, 딴 팀이네.
세웠다. 우리 아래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뒤에 아까 나 누가 쌌거? 얘네 사망했다. 해우소 한 팀 해우소. 잠깐만. 씨발 이거 먹어야 돼.
쏜다. 좀 뒤로 와.
아따 아따. 오케이.
얘네 싸울 때 덮칠까?
자, 여기 언덕까지만 가자. 딱 언덕까지.
여기 위에 언덕.
잠깐 조끼.
210?
도핑 좀 할게. 15명. 5탄 많아? 얘 오케이.
여기 안에 많아.
탑10 들자 일단.
뭘, 자기장 바뀌었는데? 건너가야 되는데?
연막을 많이 챙겨야 돼.
연막 5개.
오케이.
저기 연막 펼쳤다. 200, 175 하나 뛴다.
확인. 킬 뺏어버리기!
야.
한 명 더 있어. 기절kill. 다 컷, 다 컷. 아래, 아래. 245, 245, 245 둘.
여기 앞에 뛴다.
뭐야, 즉사였네?
응.
살렸다, 저. 아, 저 죽였지. 그럼 집 2대2대 1이네. 저기 집 둘에 저기 둘에 하나네.
응.
집에 하나인가 혹시? 그럼 3대1 대 1인데?
야, 그냥 가만히 있어. 쟤네 싸울 때. 너 붙어 있는 거나 싸. 너로 관심 쏠리게 하지 말란 말이야.
피처링 넣지 마!
이 멍청아. 그러니까 너의 정체를 숨겨야지. 유, 멍청이.
자기장 됐다, 자기장 됐다. 이 새끼들 나가야 돼. 아니네, 좀 그렇지. 한두 명 날. 수류탄이 어딨어, 이 돌대가 이 새끼가 있었으면 진작에 깠지. 봐야, 내 도라에몽이야? 나가!
나이스!
나이스!
잘한다!
20kill 치킨.
나 10kill 했어!
52.
깨박아!
10kill 했다고? 야, 역대급 그만.
어!
좋았다, 수박.